한국 군사력? 방산? 어이가 없네. 여기 스웨덴의 국방부 안보 분석가가 소리치고 있습니다. 그는 유럽의 군사기술만이 세계 최고라 여기며 살아왔습니다. 그런 그가 폴란드가 구매한 한국의 군사용품을 보고 충격을 받았다고 합니다. 한국의 군사기술이 유럽의 안보지형을 바꾸고 있었기 때문이라는데요. 결국 그는 한국까지 찾아왔고 이곳에서 밝혀낸 군사비밀을 전 세계 앞에서 폭로했다고 합니다. 과연 어떤 사연인지 지금 알아보겠습니다. 스톡홀름의 창가에 서서 눈송이들의 춤을 바라봤어요. 뒤에선 국방 분석가들의 뜨거운 목소리가 회의실을 가득 채웠습니다. 저는 에릭 웬달, 스웨덴 국방부 안보 분석가죠. 한 시간 동안 폴란드의 갑작스러운 군사적 성장에 대한 논쟁을 들었답니다. 그저 쇼핑일 뿐이야. 독일 대표 하일리히가 손을 휘저으며 말했어요. 한국에서 끌리는 장난감을 사는 것뿐이지. 폴란드가 진정한 군사 강국이 될 수는 없어. 프랑스의 카미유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전에도 봤죠. 국가들이 강해 보이려고 무기를 사지만 그걸로는 부족하죠. 커피를 한 모금 마시며 표정을 감췄어요. 저는 성급한 결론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실제 데이터를 보는 걸 선호하죠. 태블릿에는 폴란드가 영국과 프랑스에 이어 유럽 3위 군사 강국이 되었다는 새 보고서가 있었어요. 보고서는 분명히 한국의 군사기술이 이를 가능케 했다고 말했습니다. 마침내 차분한 목소리로 말했죠. 중요한 걸 놓치고 있는 것 같아요. 폴란드는 단순히 커지는 게 아니라 질적으로도 향상되고 있어요. 그 어느 때보다 빠르게 행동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영국 분석가 제임스가 크게 웃었어요. 에릭, 말도 안 돼. 미국이나 유럽이 아닌 한국 장비 얘기잖아. 퍼레이드에선 좋아 보일지 몰라도 중요한 건 바꾸지 못할 거야. 눈썹을 치켜 올렸습니다. 다음 회의 전에 전체 보고서를 읽어봐야 할 것 같아요. 폴란드의 변화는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깊어 보이네요. 그리고 이 한국과의 연결고리를 좀 더 자세히 살펴봐야 합니다. 모두가 떠날 때 동료 빅토르가 제게 다가왔어요. 정말 이 한국과 폴란드의 파트너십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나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죠. 큰 무언가를 놓치고 있다고 생각해요. 한국은 단순히 폴란드에 무기를 파는 게 아니라 방어 시스템 전체와 방어에 대한 사고방식을 주고 있습니다. 저의 조카 구스타프가 특수부대와 함께 폴란드 국경 근처에 있어요. 그는 한국 장비들의 실전 모습을 봤답니다. 빅토르는 의심스러워 보였습니다. 유럽에서 아시아 군사 기술이라고요? 여기서 실질적인 차이를 만들 수 있다고 보이진 않네요. 저는 바로 대답했어요. 그래서 더 조사해봐야 하는 거죠. 한국 군사 기술에 대해 우리가 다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도 신중해야 합니다. 사무실로 돌아와 보고서를 더 깊이 파고들었어요. 폴란드는 단순히 무기를 구매하는 것을 넘어선 대규모 계약을 한국과 체결했더군요.
기술 공유, 폴란드 내 제조 협약, 훈련 프로그램이 포함됐습니다. 폴란드는 무기만 사는 게 아니라 방위 장비를 만드는 한국의 방식 전체를 채택하고 있었어요. 전화기를 집어 구스타프에게 전화했습니다. 여러 번 벨이 울린 후 조카의 얼굴이 화면에 나타났어요. 에릭 삼촌. 뜻밖이네요. 구스타프가 미소 지었지만 눈에서는 피로가 보였습니다. 스웨덴의 가장 진지한 국방 분석가를 위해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저는 돌려 말하지 않았어요. 폴란드군이 사용하는 한국 군사 장비에 대한 실제 정보가 필요해. 공식 보고서나 판매 브로셔가 아니라 내가 직접 눈으로 본 것을 알려줘. 구스타프의 표정이 진지해졌습니다. 놀라워요, 삼촌. 지난주에 K2 탱크를 사용하는 폴란드 부대와 훈련했어요. 그 장비들은 정말 대단했어요. 더 빠르고 더 민첩하며 제가 본 어떤 것보다 더 정확한 조준 시스템을 갖추고 있었죠. 독일 레오파드보다 훨씬 더 뛰어났어요. 아직 확신하지 못한 채 대답했습니다. 그건 하나의 훈련일 뿐이야. 구스타프의 표정이 굳어졌어요. 사흘 전, 우리는 경고도 없이 공격받았어요. 한국의 K2 탱크가 우리를 보호하지 않았다면 제 부대 전체가 지금 죽었을 거예요, 삼촌. 한국 장비가 제 목숨을 구했어요. 고개를 끄덕이며 그의 의견을 진지하게 받아들였죠. 할 수 있는 정보는 무엇이든 보내줘. 분석을 위해서는 단순한 이야기 이상이 필요해. 구스타프가 웃으며 말했어요. 역시 분석가시네요. 가진 것을 보내드리겠지만 기억하세요. 숫자와 통계는 피를 흘리지 않아요. 이곳 군인들은 자신의 목숨을 한국 장비에 맡기고 있어요. 그건 어떤 차트나 그래프보다 더 의미가 있어요. 통화를 끝낸 후 깊은 생각에 잠겨 컴퓨터 화면을 바라봤습니다. 유럽의 전통적인 군사 강국들이 정말로 한국과 폴란드를 그렇게 과소평가했을까요? 더 많은 증거, 더 많은 데이터가 필요했어요. 제 분석적 마인드는 철저한 조사 없이 유럽 안보의 그런 큰 변화를 받아들일 수 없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끔찍한 소식을 받았어요. 구스타프의 부대가 심하게 공격받았고 구스타프는 실종됐답니다. 갑자기 국방 전략은 더 이상 숫자와 보고서에 관한 것이 아니었죠. 개인적인 문제가 되었어요. 문득 차트와 통계로 가득한 벽을 바라보니 각 숫자가 실제 삶을 가진 실제 사람들을 나타낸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사흘 동안 잠도 제대로 못 자고 식사도 거의 못했어요. 그리고 낯선 번호에서 메시지를 받았습니다. 박지훈이라는 사람이었죠.
폴란드 국경 근처에서 인도주의적 방위 연구팀과 일하는 한국인이라고 했어요. 그 메시지가 모든 것을 바꿨습니다. 구스타프는 살아있었어요. 한국산 K808 장갑차를 사용하는 폴란드군에 의해 구출되었더군요. 메시지를 몇 번이고 다시 읽으며 손이 떨렸습니다. 제가 보고서에서 분석하던 한국 차량들이 방금 조카의 목숨을 구했어요. 아마도 한국과 폴란드의 파트너십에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많은 무언가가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병원은 폴란드 국경 바로 뒤에 있었는데 놀랍도록 현대적이었죠. 에릭 삼촌, 여기까지 오셨어요? 그의 목소리에는 진짜 놀라움이 담겨 있었습니다. 내가 살아있는지 직접 눈으로 확인해야 했어. 구스타프가 근처 의자에 걸려있는 손상된 조끼를 가리키며 말했죠. 찢어지고 그을린 조끼 중앙에는 큰 충격 자국이 있었습니다. 이것 덕분에 살았어요. 한국산 방탄복이에요. 의사 말로는 이게 없었다면 지금 죽었을 거래요. 한국인 남자가 방에 들어오며 말했어요. 도시 환경에서의 근접 전투를 위해 특별히 설계했죠. 민간 옷을 입고 있었지만 군인처럼 곧게 서 있었어요. 박지훈입니다. 그가 따뜻한 미소와 함께 손을 내밀며 말했어요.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여기서 한국 폴란드 합동방위 프로젝트를 진행 중이에요. 당신의 조카는 우리의 K808 장갑차를 사용하는 폴란드 군인들에 의해 구출되었습니다. 그의 손을 단단히 잡았어요. 조카를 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지만 궁금합니다. 정확히 한국은 폴란드에서 무엇을 하고 있나요? 단순히 무기를 판매하는 것 이상으로 보이는데요. 박지훈 씨의 눈이 밝아졌습니다. 직접 보시겠어요? 적절한 허가가 있으시다면 합동작전센터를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안에서 본 광경에 완전히 놀랐답니다. 한국인과 폴란드인들이 나란히 컴퓨터 스테이션에서 작업하며 부대 이동과 장비 상태를 보여주는 화면을 모니터링하고 있었죠. 그들은 오랜 파트너처럼 서로 친숙하게 대화를 나눴어요. 예상했던 것과 다르네요. 한국인 기술자가 폴란드 장교에게 디지털 지도에 무언가를 조정하는 것을 보며 인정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구매자와 판매자 관계보다는 파트너십처럼 보이는군요. 정확히 그렇습니다. 지훈 씨가 방을 걸으며 설명했어요. 한국은 단지 무기만 판매하지 않아요. 지식, 훈련 방법, 생산 능력을 이전합니다. 폴란드가 K2 탱크와 K9 자주포를 제작할 수 있는 자체 공장을 세우도록 도왔죠. 폴란드 장교와 한국인 파트너가 한국 시스템이 장착된 차량의 실시간 이동을 보여주는 큰 전술 디스플레이를 검토하는 것을 매료되어 지켜봤어요. 하지만 왜 한국인가요?
저를 괴롭히던 질문을 던졌습니다. 폴란드는 미국이나 유럽 회사와 파트너십을 맺을 수도 있었을 텐데요. 지훈 씨가 사려 깊게 저를 바라봤어요. 지속적인 위협 아래 살아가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우리가 이해하기 때문입니다. 한국은 70년 넘게 비무장지대를 사이에 두고 북한과 마주하며 방위산업을 구축해왔어요. 우리는 평화로운 실험실에서 무기를 설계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 전투에서 완벽하게 작동해야 한다는 것을 알고 만들죠. 우리 무기는 단지 기술적으로 앞서 있는 것만이 아닙니다. 그가 열정적인 목소리로 계속했어요. 실패가 죽음을 의미한다는 것을 아는 사람들이 설계했죠. 방탄복을 개발할 때 우리는 그것을 실제로 입을 군인들을 생각합니다. 탱크를 설계할 때 생명을 맡길 승무원을 고려하죠. 머릿속에서 무언가가 딱 맞아떨어졌어요. 기술 자체만의 문제가 아니군요. 그 뒤에 있는 사고방식이군요. 지훈 씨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어요. 정확합니다. 한국에서는 방위 산업이 무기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생명을 구하는 도구를 만든다고 합니다. 그런 사고방식이 설계, 테스트, 제조 방식을 완전히 바꿔놓죠. 오후 햇살이 단지 위로 긴 그림자를 드리우는 가운데 병원으로 돌아가며 그가 말했습니다. 정말 이해하고 싶으시다면 한국을 방문해보세요. 이 시스템들이 어디서 왔는지 보세요. 그리고 폴란드의 새로운 방위시설도 방문해 보십시오. 그래야만 여기서 일어나는 일을 완전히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마침내 저는 결정했어요. 한국을 방문해야겠어요. 직접 볼 필요가 있습니다. 2주 후 저는 대한민국 서울 한복판에 서 있었어요. 도시는 스톡홀름과 전혀 달랐습니다. 시선이 닿는 곳마다 빛나는 화면의 높은 건물들, 사람들로 가득 찬 거리, 그리고 제 조용한 스웨덴 고향을 마치 잠들어 있는 것처럼 느끼게 하는 에너지가 넘쳤답니다. 박지훈 씨가 한국의 주요 무기 연구센터인 국방과학연구소에서 저를 위한 미팅을 마련해 주었어요. 택시가 활기찬 도시를 통과하는 동안 구스타프 생각이 떠나질 않았습니다. 그는 잘 회복 중이었지만 그 경험은 우리 둘 다를 변화시켰죠. 연구센터에서는 친절한 눈빛과 단단한 악수를 가진 김성호 수석 연구원이 저를 맞이했어요. 렌달 씨, 한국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가 따뜻한 미소와 함께 말했죠. 폴란드와의 국방 협력에 대해 알고 싶어 하신다고 들었습니다. 평소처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며 설명했어요. 어떻게 한국이 폴란드의 군사력을 그렇게 빠르게 변화시켰는지 이해하려 합니다. 유럽 국방 전문가들이 완전히 놀랐더군요.
김 박사가 미소 지었습니다. 아마도 군사기술을 실생활에서 어떻게 작동하는지가 아니라 숫자와 능력의 관점으로만 생각하기 때문일 겁니다. 특별한 것을 보여드리겠어요. 그는 저를 한국 방위 기술의 이야기를 들려주는 거대한 전시장으로 안내했어요. 1950년대의 단순한 소총으로 시작해 점점 더 발전된 시스템들을 보여주었죠. 마지막에는 폴란드가 현재 사용하고 있는 최첨단 K2 탱크, K9 자주포, FA-50경 전투기가 있었답니다. 한국은 한국전쟁 이후 무에서 방위 산업을 구축했습니다. 전시물을 지나며 김 박사가 설명했어요. 국경 바로 너머의 위험한 적과 마주하며 모든 것을 개발해야 했죠. 우리가 설계한 모든 무기는 생명이 달려 있었기에 완벽하게 작동해야 했습니다. 각 전시물을 주의 깊게 살펴봤어요. 많은 국가들이 위협에 직면합니다. 한국의 접근 방식은 무엇이 달랐나요? 김 박사가 손가락을 하나씩 올리며 답했습니다. 세 가지 중요한 점이요. 첫째, 우리는 단지 이론이 아닌 실제 전장 조건에 맞는 무기를 개발합니다. 둘째, 화려한 기능보다 신뢰성과 쉬운 유지 보수에 초점을 맞추죠. 셋째, 가장 중요한 것으로 우리는 방위 기술을 별개의 제품이 아닌 완전한 시스템으로 봅니다. 그는 모든 무기와 장비가 어떻게 함께 작동하는지 보여주는 다른 구역으로 저를 데려갔어요. 화면에는 군인, 탱크, 항공기, 함정이 정보를 즉시 공유하는 모습이 표시되었죠. 폴란드가 우리를 찾아왔을 때 그들은 단순히 탱크나 비행기를 구매하려는 게 아니었습니다. 김 박사가 계속했어요. 지속적인 위협 아래 있는 중견 국가가 단 한 세대 만에 어떻게 그렇게 효과적인 방위 산업을 구축했는지 이해하고 싶어 했죠. 즉시 연결점을 봤답니다. 폴란드가 러시아와 마주하는 방식이 한국이 북한과 마주하는 방식과 같군요. 김 박사가 열정적으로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했어요. 정확합니다. 우리는 미국인이나 독일인이 제공할 수 없는 것을 제공했습니다. 폴란드 같은 나라가 실제로 사용할 수 있는 실용적인 모델이죠. 우리는 단지 장비를 판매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자체 방위 시스템을 구축하도록 돕고 있습니다. 이후 며칠 동안 탱크와 함정을 만드는 한국 공장, 군인들에게 장비 사용법을 가르치는 훈련센터, 새로운 기술을 개발하는 연구소를 방문했어요. 어디를 가든 같은 메시지를 들었습니다. 방위 기술은 가능한 가장 첨단 시스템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실제 전투 상황에서 사람들을 안정적으로 보호할 시스템을 만드는 것이었죠. 구스타프를 구한 것과 동일한 K2 탱크를 제작하는 공장에서 숙련된 작업자들이 각 부품을 신중하게 조립하는 모습을 지켜봤어요. 공장 관리자가 특수 장갑과 보호 시스템을 가리키며 각 안전 기능을 설명해 주었습니다.
왜 승무원 보호에 그렇게 많은 초점을 두나요? 대부분의 탱크 설계자들은 화력과 기동성을 먼저 고려하는데요. 제가 물었어요. 탱크 안에는 실제 사람이 있기 때문이죠. 그녀가 단순하게 대답했답니다. 승무원이 살아남지 못한다면 강력한 탱크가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우리는 사람부터 시작해 안에서 밖으로 설계합니다. 방문을 마칠 무렵 제 노트북은 관찰 내용으로 가득 찼답니다. 한국의 방위 산업은 기술적으로 인상적일 뿐만 아니라 유럽에서 보았던 것과는 완전히 다른 철학을 기반으로 했어요. 한국인들은 실제 적과 마주하며 모든 것을 개발했기에 그들의 접근 방식은 훨씬 더 실용적이었습니다. 서울에서의 마지막 밤, 호텔방에 앉아 창문을 통해 반짝이는 도시를 바라봤어요. 이 현대적이고 활기찬 곳이 70년 전에 거의 완전히 파괴되었다는 사실에 생각이 잠겼습니다. 그들이 방위를 그렇게 진지하게 생각하는 것도 당연했죠. 무엇이 걸려있는지 정확히 알고 있었으니까요. 노트북을 닫고 전화기를 집어들어 여행 준비를 했어요. 한국에서 폴란드로 직접 날아갈 예정이었습니다. 이 한국의 철학이 어떻게 유럽 국가를 직접적으로 변화시키고 있는지 볼 필요가 있었답니다. 비행기가 착륙했을 때 바르샤바는 춥고 회색빛이었어요. 폴란드의 겨울은 스웨덴의 겨울과 많이 닮았답니다. 아담 노박 장군이 단단한 악수로 저를 맞이했어요. 렌달 씨, 새로운 폴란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가 자부심 넘치는 말투로 말했어요. 방금 한국에서 오셨다고 들었습니다. 고개를 끄덕이며 답했습니다. 네, 이 파트너십이 어떻게 폴란드의 군사 능력을 그렇게 빠르게 변화시켰는지 알아보고 싶습니다. 훈련센터에서는 폴란드 군인들이 인상적인 기술로 K2 탱크를 운용하는 모습을 지켜봤습니다. 그들은 훈련을 진행했고 승무원들과 기계가 완벽하게 함께 작동했어요. 폴란드 군인들이 어떻게 한국 장비에 그렇게 빨리 적응했나요? 훈련을 지켜보는 젊은 장교에게 물었어요. 한국인들은 단지 장비를 인도하고 떠나지 않아요. 그녀가 설명했습니다. 그들은 전체 훈련 시스템을 가르쳐줍니다. 게다가 그들의 장비는 사람을 염두에 두고 설계되었죠. 쉬운 조작, 논리적 시스템이 있어요. 기계가 우리에게 맞추는 거죠. 한국 기술을 무시했던 유럽 동료들과의 대화가 떠올랐어요. 그들은 완전히 잘못 알고 있었던 겁니다. 폴란드 방위 산업 책임자인 마테우시 코알스키가 분주한 시설을 함께 걸었어요. 작업자들이 그가 지나갈 때 존경스럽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우리는 단지 라이선스 하에 한국 기술을 모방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가 건설 소리 위로 설명했어요. 그들의 전체 제작 방식을 배우고 있죠. 효율성, 품질 관리, 테스트까지 한국인들은 우리 전체 방위 산업을 변화시키도록 도왔습니다. 새로 완성된 탱크가 강력하게 엔진을 울리며 생산 라인을 벗어나는 것을 지켜봤어요.
이것이 모두 폴란드에서 제작된 건가요? 물었죠. 네, 한국 부품이 아직은 많지만요. 코알스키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하지만 2년 내에 우리는 부품의 70% 이상을 직접 만들 것입니다. 한국인들은 우리가 그들에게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자급자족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저를 놀라게 했어요. 제 경험상 무기를 판매하는 국가들은 구매국이 부품, 업데이트, 유지보수를 위해 그들에게 의존하기를 원합니다. 그것이 지속적인 사업을 만들죠. 왜 한국은 폴란드가 그렇게 독립적이 되도록 돕는 걸까요? 물었어요. 우리와 합류한 노박 장군이 대답했습니다. 그들이 우리 상황을 이해하기 때문입니다. 한국처럼 우리도 위험한 야망을 가진 근처 국가에 노출되어 있어요. 한국인들은 진정한 안보가 단지 다른 이들로부터 장비를 구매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장비를 만들 수 있는 능력에서 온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코알스키가 덧붙였어요. 그들의 접근 방식은 전통적인 서방 공급업체들과 완전히 다릅니다. 미국과 유럽 회사들은 무기를 판매합니다. 한국인들은 스스로 무기를 만들 수 있는 능력을 판매하죠. 이것이 모든 것을 바꿉니다. 폴란드에서의 마지막 날 모든 한국 시스템을 갖춘 군부대를 방문했어요. 보병, 장갑차, 포병, 공중지원관의 완벽한 조율로 군인들이 훈련을 수행하는 것을 지켜봤습니다. 그들의 통신 시스템은 모두가 즉시 정보를 공유할 수 있겠죠. 젊은 폴란드 중위가 설명했습니다. 한국 시스템은 완벽하게 작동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우리의 전장 인식이 이제 훨씬 좋아졌어요. 하지만 그것은 단지 기술뿐만 아니라 그들의 사고방식입니다. 한국인들은 우리가 방어에 대한 전체 접근 방식을 재고하도록 도왔습니다. 우리가 대화하는 동안 그의 무전기에서 소리가 들렸어요. 그는 잠시 듣더니 미소와 함께 저를 향해 돌아섰습니다. 운이 좋으시네요. 특별한 누군가가 방금 도착했습니다. 몇 분 후 근처에 헬리콥터가 착륙했어요. 놀랍게도 조카 구스타프가 최근의 부상에도 불구하고 자신감 있게 걸어 나왔답니다. 에릭 삼촌. 우리는 껴안았고 그가 제복에 폴란드 한국 훈련 패치를 달고 있는 것을 발견했어요. 여기서 뭐 하고 있니? 진심으로 놀라며 물었습니다. 스웨덴 폴란드 한국 합동훈련 프로그램이요. 구스타프가 목소리에 흥분을 담아 설명했어요. 제게 일어난 일 이후로 즉시 자원했어요. 여기서 배우는 것들이 스웨덴 방위에 귀중할 거예요. 조카를 바라봤어요.
같은 사람인데 어쩐지 변해 있었죠. 이 파트너십을 그렇게까지 믿는 거니? 구스타프의 표정이 진지해졌습니다. 저는 실제 전투에서 이 시스템들을 봤어요, 삼촌. 테스트나 시연이 아니라 실제 전투에서요. 한국 장비가 제 목숨을 구했죠. 그리고 이제 그들의 전체 방어 접근 방식이 폴란드를 어떻게 변화시키고 있는지 보고 있어요. 그는 장비와 함께 부드럽게 일하는 폴란드 군인들을 가리켰어요. 이것은 단지 새로운 탱크나 항공기에 관한 것이 아니에요. 그들이 안보에 대해 생각하는 방식의 완전한 변화예요. 일주일 후 스톡홀름으로 돌아와 스웨덴 국방부에서 저의 자료를 발표했습니다. 제가 말을 마치자 방은 조용해졌어요. 한국은 단지 폴란드에 무기를 판매한 것이 아닙니다. 단호하게 말했죠. 그들은 위험한 적과 마주하며 수십 년에 걸쳐 개발된 전체 방위 철학을 공유했어요. 폴란드는 단순히 장비를 구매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방위 능력의 모든 부분을 바꾸는 완전한 안보 접근 방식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지속될 것이라고 믿으시나요? 우리 국방장관이 물었어요. 고개를 끄덕였죠. 루마니아, 체코, 발트 국가들과 같은 다른 동유럽 국가들이 이미 폴란드의 예를 따라 한국과 협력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한국이 중심 역할을 하는 유럽 안보 지형의 근본적인 변화를 목격하고 있습니다. 다음 달 폴란드의 군사적 변화가 주요 주제였던 NATO 회의에 참석했어요. 처음에 한국 폴란드 파트너십을 무시했던 많은 국가들이 이제 한국 방위 시스템에 대해 질문을 하고 있었답니다. 폴란드 국방장관이 동맹국들에게 연설했습니다. 한국은 북한으로부터의 지속적인 위협에 직면하며 방위 능력을 구축했습니다. 자급자족 방위 산업을 발전시키는 그들의 모델은 폴란드가 정확히 필요로 했던 것이에요. 우리는 단지 더 나은 무기를 원한 것이 아니라 스스로 더 나은 무기를 만들 수 있는 능력을 원했습니다. 스웨덴 팀의 일원으로서 회의 후 많은 유럽 국가의 대표들이 한국 대표단에 접근하는 것을 지켜봤어요. 태도의 변화가 놀라웠습니다. 한국 기술을 무시하던 것에서 진정한 존중을 보이는 것으로요. 한국은 단지 무기를 수출하는 것이 아닙니다. 결론을 내렸어요. 그들은 철학을 수출합니다. 방위 기술이 무엇보다도 인간의 생명을 보호해야 한다는 이해를 바탕으로 구축된 철학이죠. 폴란드는 이 철학을 받아들였고 그것이 그들을 유럽의 가장 강력한 군사 강국 중 하나로 변화시켰습니다. 이제 질문은 스웨덴을 포함한 유럽의 나머지 국가들이 그들로부터 배울 준비가 되어 있는지입니다. 발표를 마치며 제가 얼마나 변했는지 생각했어요.
데이터와 확립된 지혜만을 신뢰하는 회의적인 분석가로 이 여정을 시작했죠. 이제 진정한 안보는 단지 첨단 기술이나 강력한 무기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방위 전략의 중심에 인간의 생명을 두는 철학에서 온다는 것을 이해했습니다. 한국 폴란드 동맹은 단지 유럽의 안보 형태만을 변화시키고 있는 것이 아니었어요. 이를 바라본 모두의 인식 역시 변화시켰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항상 좋은 사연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